위기에 강한 우리 국민들 다시 한번 보수와 진보를 통합한 진짜 대한민국 한번 만들어 봅시다. 위기에 강한 준비된 대통령 후보 기호 1번 이재명과 함께 진짜 대통령, 반쪽짜리 대한민국이 아닌 진짜 대한민국 한번 만들어 봅시다. 기호 1번입니다. 성남시장과 경기지사를 역임하면서 그 유능함을 인정받은 대통령 후보 기호 1번 이재명입니다. 주민 여러분, 이재명은 이제 진보만의 대통령 후보도 아니고 보수만의 대통령 후보도 아닙니다. 진보뿐만 아니라 보수 쪽에서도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국민을 통합할 수 있는 대통령 후보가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기호 1번 이재명에게 던져주십시오.